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친절한 정자씨 박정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backcomb 넣는 방법, 빗질하는 방법, 어, 핀 처리하는 방법을 어, 알려드릴까 합니다. 어, 핀은 어떤 거를 쓰느냐에 따라서 고정력이 있고 없고 머리 숱에 따라서 큰 핀을 써야 되고요. 또 어, 숱은 많지 않지만 머리가 굉장히 강한 탄력을 가지고 있을 때도 어, 작은 핀보다는 큰 핀이 더 좋고요. 그리고 이제 가끔은 U자 핀을 쓸 때가 있는데요. U자 핀은 어, 지지대를 만들 때 쓰기도 하고요. 그리고 아웃라인을 잡아서 놓을 때도 쓰기도 하고 어, 고정을 시킬 때도 가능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는데요. 핀이나 빗, 그리고 여러분들이 쓰는 빗하고 조금 다른 빗을 가지고 제가 업스타일을 합니다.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이 핀들, 이거는 핀 그릇이고요. 그래서 핀을 이렇게 여러 가지 핀을 꽂아놓고 쓰고 있고요. 어, 여러분들이 업스타일 그 backcomb을 넣고 backcomb 빗질을 할 때, 어, 꼬리빗으로 하거나 아니면 이제 전문 그 업스타일 빗으로 하는데, 저는 어, 이 우리 놀 빗으로 하고 있어요. 업스타일 빗은 이 꼬다리가 없어서 좀 불편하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어, 도모가 있기 때문에 에, 머리가 backcomb이 속에까지 풀어지지 않고 적당히 잘 풀어져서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대부분 쓰는 하얀 그 올림핀을 쓰지 않고 저는 이 핀을 쓰는데요. 어, 하얀 것과 비교를 하면 그 하얀 핀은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아이고, 하얀 핀은 보시면 여기 이 가운데가 볼록 튀어나왔어요. 어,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머리에 자국이 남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하얀 핀셋을 쓰지 않고 이 핀셋을 쓰고 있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오늘 여러분께, 어, backcomb 넣는 거, 빗질하는 거 보여드리겠는데요. 어, 대부분 이 U자 핀을 쓸 때 그냥 쓰시더라고요. 근데 그냥 쓰시는 것보다 U자 핀을 쓸 때는 한 일 센티미터 정도를 아주 강하게 이렇게 구부려 주셔야 돼요.
네, 머리 지금 보이시나요? 이렇게 강하게 일 센티미터 정도로 이렇게 강하게 구부려서 어, 꽂아주게 되면 지탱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이 U자핀도 어, 고정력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쉽게 올림머리 할 수 있는 가장 기초적인, 어, 업스타일의 삼 요소, backcomb, 빗질, 핀 처리하는 거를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머리를 내가 하고자 하는 머리 형태를 약간 잡아서요. 지금 이 머리는 머리가 굉장히 많이 상한 머리예요. Backcomb 둘, 셋 강하게 넣어주고요. 그 위에 살살살살 이렇게 이 backcomb이 이렇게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많이 넣은 것 같지만 빗질이 잘 되거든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세워주고요. 다시 한번 이 백 부분은 항상 살아 있어야지 예뻐요. 그래서 백 부분은, 어, 어떤 머리든지 대부분 조금, 음, backcomb을 넣어주는 게 좋아요.
제가 남성님 마음을 도와드릴게요.
그래서 층층층층 만들어지죠. 그래서 이 머리 내가 하고자 하는 스타일대로 약간 펴서 이렇게 펴서 빗질을 하게 되면 빗질이 훨씬 더 쉽게 잘 되죠. 옆에도 조금 넣어야 될 것 같거든요. 옆에도 이렇게 조금 넣어주고요. 이쪽 옆에도 조금 더 넣어주는 게 좋겠죠? 조금 넣어주고요. 그리고 이제 이 머리 빗질을 하겠는데 이 빗으로 빗는 것보다 이 빗으로, 꼬리빗으로 빗게 되면 꼬리빗을 약간 사십오 도 각도로 이렇게, 어, 각도를 숙여서 빗듯이 살살살살 해줘야 되는데요. 전 이 빗보다도 훨씬 지금 조금 전에 보여줬던 이 빗이 훨씬 더 빗질이 잘 돼요. 그래서 치듯이 착착착 그냥 이렇게 살살 해도 되지만 백콤이 많을 때는 이렇게 치듯이 터치만 살살살살 해줘요.
고객님 이십 대. 대인데 나는 이제 삼십 대 되면 똑같잖아.
터치를 한, 한 다음에 어느 정도 풀어졌으면 살살 빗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빗어서
오늘 머리 그냥 만나가지고.
어, 이거는 꼬다리도 있고 이 브러쉬가 빗질도 잘 되기 때문에, 어,
근데
꼬리빗 없이 이걸로만 써도 좋거든요.
노란색을 많이 들으면은 이게 가면 갈수록
지금 한번 볼까요? 머리를.
여러분들이 어떤 머리를 하기 위해서 머리를 이렇게 해서 핀을 꽂으면 이걸 다 꽂아야 되기 때문에 이 머리 두께를 다 꽂아야 되기 때문에 머리가 핀이 잘 고정이 안 돼요.
근데 그거 진짜 맞는 건 맞는 것 같아.
나중에 튕겨 나오게 되거든요. 어, 그런다고 해서 또 큰 핀 꽂기는 조금 부담스럽고요.
어렸을 때
그래서 이 머리를 약간 반바퀴 돌려서 꽈주게 되면, 보여드릴까요?
선생님 그 말하는 것도 약간 이렇게 어른스러워. 말 많고. 애기처럼 하지.
이렇게 반바퀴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우리 다현이
반바퀴 다 돌려서 이렇게 꽈주게 되면 이 머리만, 가장 왼쪽 가에 있는 머리만, 이 머리만 꽂아주면 돼요.
무슨 과예요?
한번 꽂아보겠습니다.
아,
핀을
말려야 되네. 돌려서 말려드릴까요?
이렇게 해서 이 사십오 도로 잡아서 일자로 뜨듯이 쭉 꽂아줍니다. 이렇게. 예, 이거 하나면 굉장히 단단해요. 단단하게 고정이 됐거든요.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어, 여러분들이 많이 하는 스타일 한번 해볼까요? 이대로 놓고 여기를 이대로 놓고 여기를 일자로 한번 꽂아보게 되면, 한번 꽂아보겠습니다. 이게 지금은 이 머리가 많이 상해서 그나마 더 낫기는 하지만, 어, 지금 하나로는 굉장히 부족하고요. 두 개, 세 개, 어, 또 반대편에서도 하나 이렇게 꽂아줘야지 돼요. 그래야지만 지탱이 되는데, 어, 머리가 강한 탄력을 가지고 있는 건강한 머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꽂이게 되면 이게 자꾸 핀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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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밀려 나와서, 저는 그런 방법보다 약간 항상 이 반대편 머리를 왼쪽 머리를 오른쪽으로 가져오거나 오른쪽 머리를 왼쪽으로 가져와서 반바퀴를 돌려서 이것만 꽂아주시면 되니까, 이것만 꽂아주시면 이것만 꽂아서 사십오 도 각도로 밀어넣은 다음에 깊숙이 집어넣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단단하게, 단단하게 꽂아져 있어요. 머리를 업스타일은 항상 백 부분이 나와야지 예뻐요. 그래서 백 부분에 볼륨을 주고요. 그 다음에, 어, 지금 백콤을 위에만 넣는데요. 이 머리는 제가 약간 꼬게 할 건데, 예를 들어서 이 머리가 이렇게 올라간다, 이렇게 올릴 거라고 하면 백콤을 똑같이 이렇게 넣지 말고요.
내가 이 올리고자 하는 이 머리는 이렇게 한번 넣어주시고요. 살살살살 별로 필요 없는 백콤이기 때문에 살살 넣고요. 또 이 머리는 밑에서 위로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면 이렇게 밑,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백콤을 넣어줘야 돼요. 다시 밑에서 위로 살살살살 백콤을 넣어서 다시 이 빗을 이용해서 살살 터치하듯이 터치하듯이 살살 빗어주고요. 이렇게 터치하듯이 살살 빗은 다음에 어느 정도 매끄럽게 빗어졌을 때 손으로 받치고 이 두 번째와 세 번째, 네 번째 손가락으로 꼬면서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아주 깔끔하게 깔끔하게 지금 어떠세요? 지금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죠? 이때도 보세요. 이때도 이 머리 이렇게 잡아다니면서 속으로 넣어줬고요. 지금 보세요. 이 위에 머리 이렇게 잡으면서 속으로 넣어줬고요. 또 이 머리, 이 머리만 핀을 꽂으면 돼요. 다시 이 머리만 핀을 꽂아주겠습니다. 이렇게. 제 몸이 이쪽으로 좀 가서 꽂으면 훨씬 더 단단하거든요. 뒤에서 꽂는 것보다. 근데 지금은 여러분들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제가 그냥 이쪽에서 꽂, 이쪽에서 꽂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실은 이거 제가 꼬는 거 하려고 했는데요. 이쪽은 그러면 한, 약간 꽈서 해, 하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머리 살짝 제껴 놓고요. 이 머리는 어, 이 머리도 다시 꼬는 거 하지 말고 이렇게 올리는 거 한번 해볼까요? 이 머리 위에 머리는 밑에서 위로 백콤을 살살, 많이 필요 없기 때문에 살짝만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위에서 밑으로 살살, 많이 넣지 않습니다. 살짝만 넣습니다. 또 한번 살살살살 넣어서 이렇게 지금 백콤을 넣고요. 마찬가지로 이 브러쉬로 터치하듯이 살살 터치하듯이 살살 빗어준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이 머리 끌어와서 잡아다니고요. 이 머리 끌어와서 잡아다녀서 속으로 집어넣고 이 머리 여기에다 꽂습니다. 여기에다 꽂는데 여-, 이쪽에서 꽂으면 핀이 단단하지 않고요. 이쪽에 반대편에 가서 꽂아야지만 핀이 단단하게 꽂힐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카메라를 가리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꽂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잠시만 앉아 계세요.
지금 제대로 안 꽂아졌어요. 저쪽 지금 포지션이 달라져서 저쪽에서 꽂아야 되는데 이쪽에서 꽂으니까 이렇게 됐는데 이 안쪽으로 이런 식으로 꽂아줘야 되거든요. 다시 하나 더 꽂을게요. 이쪽에서. 여러분들이 하실 때는 반대편으로 가서 꽂는 게 좋아요. 지금 이것처럼 단단하게 여기서 힘있게 이렇게 사십오 도 해서 집어넣어야 되는데 저쪽으로 가서 해야 돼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매끄럽게 여기 지금 조금 이 포지션이 정말 중요해요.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시 이 머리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핀을 꽂다가 약간 지금 튕겨 나왔어요. 다시 위로 잡아서 위로 잡아서 손가락을 이용해서 잡아주고요. 이 머리 끌어당겨서 속으로 집어넣고요. 겉머리 이마, 이것만 잡아서 이렇게 꽂아주면 되는데 제가 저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 아이를 한번 돌려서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꽂아주면 아주 단단하게 지금 꽂아줬어요. 그래서 지금 이런 모양이 만들어졌는데요. 이런 모양이 만들어졌는데요. 이 머리는 이 머리 이렇게 그냥 올려도 예쁘고요. 이렇게 한번 볼까요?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그냥 올려도 예쁘고요. 또 이 머리 어슷하게 이렇게 올려도 예뻐요. U자로 살짝 고정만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머리도 이렇게 이렇게 올려줘도 예쁜데 이거보다 여기가 밋밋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밋밋하기 때문에 이 머리는 약간 꽈서 이걸로 액세서리를 만들어도 예뻐요. 아니면 그냥 넣어버려도 괜찮고요. 이 머리 아이롱으로 다시 말아서 액세서리 얼마든지 만들 수 있거든요. 이 머리.
가볍게 잡아서 이렇게 만들 수도 있어요. 나중에 이렇게 그냥 놔뒀다가 한번 액세서리로 만들어 볼까요? 아니면 그냥, 음, 꼬는 데다가 같이 넣어줘도 되고요. 이 머리도 마찬가지고요. 여기 또 핀이 약간 잘 안 꽂아졌어요. 그만큼 업스타일 하는 데는 내 포지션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이쪽으로 가서 여기를 꽂아야 되는데 지금 뒤에서 꽂기 때문에 간단하게 잘 안 꽂아져서 하나 더 꽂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머리 하나 빼서 이것도 액세서리를 만들어도 좋고요. 아니면 꼬는 데다가 집어넣어서 그냥 꽈서 심플하게 해도 괜찮아요. 자, 이 머리
괜찮아요? 워낙 밝게 했으니까 많이 어두워 보이실까봐.
어, 강하게 꼬으려면요. 강하게 꼬으려면 이 머리 왼쪽으로 한번 돌리고요. 이것도 한번 돌려서 오른쪽으로 꼬게 되면 강하게 꽂을 수, 꽈질 수가 있어요. 다시 꼬고요. 왼쪽으로 다시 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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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굉장히 강하게 빠지고요. 그러지 않고 약하게 꼬려면 위가 심플하기 때문에 약하게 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살살살살 꽈서 여기다가 한번 여기다가 핀을 꽂아서 마무리 해줍니다. 조금 더 그냥 꽈서 넣을까요? 여기서부터 좀 힘있게 꼴게요. 그리고 나중에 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꽈서 여러분들 이거 처리 안 될 때 있어요. 그냥 넣어버려도 되는데 가끔 이게 풀어지기도 해요. 그럴 때 풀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스프레이를 살짝 하고요. 백콤을 이 자리에다 넣어버리면 머리가 풀리지 않아요. 이렇게 살짝 풀리는 게 더 이쁘니까 약간 이렇게 풀리게 그냥 놔뒀어요. 마찬가지로 이 머리도 꽈주고요. 꽈서 스프레이 살짝 한 다음에 다시 백콤 이렇게.
이렇게 넣어줘도 예쁘겠죠?
어, 그래가지고
핀 하나 꽂아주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꽈서 약간 꽈서 여기에 넣어주면 아주 예쁘게 돼요. 네. 여기다 까서
자기가 하고 싶은 자기
핀은 항상 머리를 많이 잡, 잡은, 잡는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잡고요.
이정도 나오면 괜찮을까요?
이 머리 백콤을 살짝 넣어도 좋고요. 백콤을 안 넣고 이렇게 스프레이 해가지고 아마 작품을, 에, 대회를 좀 나가보시거나 이런 분들은 이거 굉장히 잘하거든요. 작품을 하셨던 분들은 이런 거를 굉장히 잘해요. 자, 가닥가닥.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머리 어떤 서비스 받으실래요?
뿌리 매직도 하고
아, 바깥쪽에 잠시만 계시겠어요? 금방 준비해드릴게요.
뿌리 매직 얼마나 돼요?
그럼 가격 상담 도와드릴게요. 잠시만요.
이럴 때 육핀을 써서 육핀으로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면 이렇게 음, 이 머리는, 이 지금 유피는 다시 뺄 거기 때문에 이 유피는 그냥 꽂이기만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얘를 고정을 시킨다고 하면 이 아이를 일 센티미터 정도를 꼬부려야지 돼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근데 맞는 거가 머리가
스프레이 살짝 해서 손가락을 굉장히 가볍게 해서 풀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굉장히 풍성한 머리가 됐어요. 마찬가지로 U자로 살짝 고정을 시키고요.
아,
이제 완전 고정시킬 때는 U자를
나중에 염색할 때 검은색으로
일 센티미터 정도 구부려서 하시는 게 좋고요.
아니요.
지금 이제 이 U자는
그 검은 거는 갈색으로 하면 돼요. 네.
지지대만 만들어준 거니까 빼고요.
갈색이에요. 아, 저 옛날에 검정색으로 염색한 적 있어요.
이 자리에 이거를 꽂아서 쑥 집어넣어 주시고요.
저 중간이 완전 근데 지금 밑에 안 그랬지?
또 마찬가지로
이거는 검은색을 한 게 아니야. 갈색한 거야.
일 센티미터 확실하게 확 이렇게 확 구부려서 다시 여기다가 지지대가 되도록 꽂아주시고요.
중간, 어, 밝은, 밝은 갈색이랑 어두운 갈색 중간이어서 어두운 갈색도 아니고 중간 갈색. 그러니까 어두운 갈색보다 좀 더 나중에 자라면 또 이렇게 뿌리 하면 돼. 피 안 생기게. 안녕하세요.
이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그리고 어두, 밝게 되면 안 돼, 뿌리 염색. 그러면 끼가 생겨. 검은 끼가 생긴 건 블랙으로 하면 되고, 이제 뿌리 염색은 항상 살짝 어둡게 되는 게 좋아.
여러분들이 더 자연스럽게 원하시면 이 머리 빼주시면 되겠죠. 조금씩 조금씩. 이 머리 조금씩 조금씩 빼서 자연스럽게 내추럴하게 하실 거면 여기를 조금씩 조금씩 빼주는 것도 좋고요.
밝게 되면
이 머리도 조금씩 조금씩 빼주는 게 좋겠죠. 이렇게.
여보세요. 지금 전화 왔길래 혹시. 아, 네. 아, 죄송해요. 제가 오늘 다섯 시 반 이후에
내추럴하게 하지 않을 거면, 어, 조금 전에 그대로 그냥 놓으시면 돼요.
가지고. 아, 진짜요?
마찬가지로 이쪽도 조금씩 조금씩 빼줘 볼까요?
지금 이미 와, 도착해 계신 거죠? 아, 네네.
그리고 이 앞머리 같이
들어가니까 노란색처럼
어슷하게
아, 네, 감사합니다. 네네, 네네.
그냥 살짝 내려와도 괜찮거든요. 어슷하게 뒷머리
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인터넷 기사님 오시기로 했는데 원래 다섯 시 반에 오기로 했거든요. 근데 미리 와가지고
스프레이 살짝 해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지지대로 썼던 U자 빼지 않았는데요.
샴푸하면서 물이 빠지는 거 감안해야 좀 말려요.
여러분들 그냥 U자로 썼다고, U자 구부렸다고 생각하고 집어넣겠습니다.
염색 얼마 만이에요? 어, 거의
어떠세요? 제가 여러분께 이렇게 backcomb 넣는 방법, 그리고 핀 처리하는 방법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여기에 내추럴하게 이렇게 했기 때문에 네, 보세요. 지금 아마 시간 얼마 걸리지 않고 여러분께 이렇게 backcomb 넣는 방, backcomb 넣고 빗질하고 핀 처리하는 방법을 여러분께 해드렸는데요. 어떠셨어요? 핀 처리 쉬웠나요? 어, backcomb 너무나 쉽게 넣는 것 같지 않나요? 어, 그리고 빗질할 때 여러분이 여태까지 꼬리빗으로 했던 거, 제가 다른 건 어, 드라이 롤로 한다는 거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
저요? 저, 나 지금 서른두 살이요. 서른
지금까지 친절한 정자씨 박정자였습니다.
옛날 느낌이 있어. 근데 그게 지역마다 되게 다른 거야.
어, 여러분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서울은 그게 빠른 거고.
감사합니다.